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령과 반갑습니다.
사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듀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듀얼을 했을 때 제가 실수한 부분들도 있었고 어, 사남님도 실수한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동일한 테마로 다시 한번 듀얼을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백룡과 네, 해서 오늘의 듀얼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바렛입니다. 이번에는 미스가 나지 말아야 될 텐데 말이죠.
아, 지난번보다 제가 백룡 덱을 하도 안 굴려가지고 까먹어서 그랬었어요, 그때. 그리고 신규 지원 받은 것도 생각해보면은 완전 신규라서 숙지가 덜 된 상황이었고. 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뭐! 아, 저의 후공!
나의 선공! 아, 패가 많이 안 좋다.
음, 듀얼!
하나, 둘, 듀얼! 진짜 패 안 좋다. <laughs> 큰일 났다. 리버스 카드 한 장과 몬스터를 세트하고 턴을 end.
어, 벌써 했네요.
엔드.
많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본데요.
예, 진짜로. <laughs> 진심이에요?
일단 제 턴 드로우!
예.
아, 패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일단.
음.
일단 패에서 퀵 리볼버를 발동.
오!
덱에서 바렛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오케이.
덱에서 바렛, 바렛 트레이서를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아, 타이밍이, 음. 오케이.
그리고 어둠 속성 드래곤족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어 있기 때문에 패에서 녹토비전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어허.
자신을 특수 소환합니다.
오케이.
어허. 어, 원래 여기서 최종 병기를 꺼낼 수 있다고는 알고 있긴 한데 어, 방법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지금.
어허. 예.
<laughs> 아, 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진짜?
큰일 났네.
오케이, 오케이.
음, 어떻게 였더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바레트리서 한 채로 링크 소환.
왜? 왜?
스트라이커 드래곤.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소환에 신의 통고!
와,
발동! 라이프 천오백을 지불을 하고 신의 통고를 발동하겠습니다. 특수 소환을 무효로 하고 파괴! 가라! Yes!
걸리셨군요.
뭐라고?
페이 리볼버트 세컨 발동.
아니, 이럴 수가!
어, 그리고 바렐 리로드를 발동하겠습니다.
오케이.
묘지에 바렛을 되살리고 이 카드를 장착하죠.
오케이.
그리고 저는 아직 일반 소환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흠. 사실 일반 소환에 그걸 마, 맞추려고 그랬었는데. 음흠.
바렛 싱크로를 일반 소환.
오케이.
그리고 바렛 싱크로과 녹토비전 드래곤으로 싱크로 소환.
우호.
레벨 팔.
야, 팔이 벌써 나와? 오반데?
바렐로드 사베지 드래곤.
꽥.
세비지 드래곤의 효과로 묘지에 존재하는 스트라이커 드래곤을 자신에게 장착하고 그 링크 마커의 수만큼 바렐 카운트를 올립니다.
오케이.
그리고 공격, 장착한 몬스터의 공격력의 절반만큼 자신의 공격력을 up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삼천오백이 되죠.
어허.
그리고 바렛 트레이서의 효과를 발동.
어허.
자신을 파괴하고 덱에서 바렛 몬스터 한 체를 특수 소환합니다. 덱에서 어허 매그너 바렛 드래곤을 특수 소환하죠. 그리고 바렛 트레 그 라, 바렛 리로드의 효과. 어, 장착 몬스터가 파괴된 것으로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자신은 덱에서 한 장을 draw할 수 있습니다.
와씨, 왜 이렇게 사기야? 에이지. <laughs>
Draw!
오케이.
Battle phase!
오케이.
세비지로 공격!
으아, 태고의 백석이었다.
아, 바렛으로 공격. 매그너 바렛으로 direct attack!
으아, 뭐 천팔백이나 해?
일단 리볼브트 섹터의 효과로 바렛 몬스터들은 공격력이 공수가 삼백씩 오르기 때문에 이천백입니다.
뭐 미친 거 아니야?
네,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턴을 마치도록
End phase에 태고의 백석의 효과 발동.
네.
지금 이 상황이면 고민된다. 내 다음 draw가 모든 걸 걸고 있긴 한데 상태가, 상태를 보아하니. 음, 좋아. 자, 그러면은 그냥 결정한 거 하얀 영룡, 그리고 영룡의 특수소환 효과 마하물 한 장 제외한다. 는 일단 리볼브드 섹터.
안 막습니다.
오, 얘 봐라.
<laughs> 아, 이렇게 추파를 던지는 거죠.
<laughs> 얘 봐라. 음,
어.
이쪽으로. 자, 그러면 나의 턴 draw 하겠어요.
하십시오.
어우, 야우, 야, wow, 야우, wow, wow, 이건 좀.
<laughs> 오.
<laughs> 어, 요, wow, Trading! 백룡 버리고 두장 draw.
오. 하십시오.
우, 우, 저걸?
<laughs> 어, 어, 괜히 했나?
<laughs> 자, 공격 표시. 공격 표시. 후후흠. <laughs> 매우 고민이 되는구만. 저게, 저게 battle phase attack!
공격 선언 시 세트 카드 발동. 키보드 바렛을 파괴하고 두 장 draw합니다.
뭔가. 오, 아, 씨, 완전 좋아. 어, 야, 하루라라.
아,
하루라라 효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패로 넣는 행위를 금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괴하고 자신은 덱에서 두 장 draw한다니까 그럼 발동을 한다고 치면은 파괴하는 것도 안 되는 건가?
음흠. 얘 발동 조건이 뭔데?
파괴하고 덱에서 두 장을 들어온다.
파괴가 코스트 아니야?
코스트면은
대상, 아, 발동은 대상으로 하고 발동하는 거네. 그 파괴는 안 되네.
아,
그럼 배틀 성립이네. 나이스! 뭐,
이천백이 아니고 천팔백이니까 칠백의 데미지.
예, 천팔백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battle phase 상태에서 은룡의 괭포 발동.
오.
효과 막을 겁니까?
아, 그냥 우라라한테 막았을 걸 그랬나. <laughs> 우라라한테 맞고 두 장을 땡길 걸 그랬나 그냥. 아, 괭포로 막겠습니다.
괭포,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난 main phase 이 돌입! 부활의 보급. 보급, 보급. 자, 얘 공격력 몇이에요?
삼천오백입니다.
아, 그대로예요? 네, 부활의 보금으로 레벨 칠, 팔 드래곤족 몬스터 특수 소환 주문의 백룡! 잠깐만!
음, 음.
요거는 저렇게 가는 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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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러면 나는 엑시즈 소환! 오래간만에 여기다가 소환하자.
와.
갤럭시 아이즈 사이퍼 드래곤!
아.
자, 그리고 그 위에 갤럭시 아이즈 풀 아머 포톤 드래곤! 갤럭시 아이즈 몬스터 위에 겹쳐서 엑시즈 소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효과를 발동하도록 하지요. 효과로 예, 엑시즈 소재 한 장을 제거. 얘로 뺏어올 걸 그랬나? <laughs> 뺏어오고 얘로 올려서 죽이는 거면은, 아, 너무 능욕이다. 음, 예, 그러합니다.
이미 메인 투기 때문에
예. 저는 엑시, 어, 예. 제거를 하고요. 하얀 영룡을 제거하고 필드 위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 카드 파괴한다. 예. 자, 그리고 나는 턴을 마칠게요.
음, end phase에 파괴, 전투로 파괴되던 매그너 바렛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예, 그러십시오.
덱에서 바렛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아, 예, 그러십시오.
바렛 트레이서.
트레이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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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해결사가 맞기를 빌며.
다음 드로우. 다음, 다음 드로우에 내 승패가 걸려있어. <laughs> 다음 드로우에 내 승패가 걸려있어.
<laughs>
흠?
음, 음.
흠? <laughs>
허허. <laughs> 어.
오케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예.
어흠. 아니다. 바렛 트레이서로 링크 소환. 스트라이커 드래곤.
오, 스트라이커 드래곤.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효과로 덱에서 리볼브드 세컨을 풀어 가져옵니다.
오케이.
리볼부트 섹터 패로 가져오고요.
어허. 오케이.
리볼부트 섹터로 발동.
오케이.
리볼부트 섹터의 효과 해서 바렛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오케이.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효과 익스플로드 바렛 드래곤을 파괴하는 건가?
건가. <laughs>
파괴하고, 잠시만요.
으흠.
헷갈리네요. <laughs> 대상 묘지에 있는 바렛 몬스터 하나를 패로 올리겠습니다.
그러시지. 오호.
바렛 트레이서를 패로 올리고 바렛 트레이서를 일반 소환.
오호. 오호.
바렛 트레이서의 효과 섹터를 파괴하고
오호.
덱에서 바렛 몬스터를 패로 추가합니다. 아, 특수 소환합니다.
특수소환. 오호.
매그너 바렛 드래곤.
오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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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괜히 했어. 아, <laughs> 아, 세트 괜히 했어.
좋았어.
어허?
어허?
스트라이커와, 아니구나, 안 되는구나.
뭐야?
아, 아, 망했어. 아, 잠깐만. 아, 완전 망했어.
뭐야 이거 뭔 경우야 지금 무슨 경우야?
아, 완전 망했어. 아.
아, 소재제약. 아, 그럼 망했지.
아.
걸렸으면 망했지.
스트라이커 때문에 망했어.
스트라이커가 아니었으면 트레이서도 못 나왔어.
아, 그러네요. 아, 잠깐만. 아, 링크 마커가 왼쪽이라.
<laughs> 좋구만. 음, 좋구만. 과연 그는 그는?
트레이서 효과로 바렛이 나왔고, 아직 쓸 수 있는 효과는 다 썼고, 얘가 못 나오고,
어허? 음흠. 음흠. 뭔지 몰라도.
어, 어, 일단은 공격력이 천밖에 안 되는 아이를 빨리 치우는 게 낫겠군요.
<laughs>
아니다. 일단은 두 채로 링크 소환.
링크 소환.
데린저러스 드래곤.
오! 링크 마커가 생겼어.
하지만 링크 소재가 부족합니다.
음흠.
굉장히 부족합니다. 다시 두 채로 링크 소환.
음흠.
토폴로직 투리스바이나.
오! 토폴로직 투리스바에나? 어, 얘는 나는, 어, 얘, 얘 그거였잖아. 부스터 메인, 메인 애였잖아.
예. 차를 마치도록 하죠. End phase에 익스플로드 바렛 드래곤의 효과로 덱에서 바렛 몬스터 하나가 튀어나옵니다.
음흠. <clears throat>
바렛 트레이서.
자, 내 턴 드로우! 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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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가. 프라모 포톤의 효과! 소재를 한 장 제거하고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다. 내가 지정할 건... 내가 지정할 건...
뭘 하든 트레이서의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그렇지. 그러면 트레이서.
그럼 트레이서의 효과로 트레이서를 파괴하고 덱에서 바렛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음흠. 오케이.
리차저.
리차저. 오.
어, 위험하다. 어, <laughs> 어, 어, 간과했다.
<laughs> 아이고, 아깝다리. <laughs> 아깝다리.
간과했다.
자, 그러면은 부활의 모금.
볶음의 효과로 하... 하얀 영룡! 하얀 영룡의 특수소환 효과 마음을 한 장 제외. 간다! 제외! 어?
아!
아, 거울의 힘 런처였어!
숭고한 힘 런처가.
거울의 힘 런처, 이럴 수가. 감히. <laughs> 감히.
숭고한 힘 런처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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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숭고한 힘이.
그러면은 묘지에 있는 태고의 백석의 효과, 이 카드를 묘지에서 제외하고 푸른 눈을 내 패로, 백룡을 손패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어요. 그리고 battle phase에 들어갑니다. battle phase에 들어가서 나는 프라머 포톤으로 토폴로지컬 어택!
맞습니다.
천오백의 데미지! 무려 공격력이 사천이기 때문이지. 그리고 발에 미차죠. 이제 데미지 들어가죠? 뻑! 효과 있나요?
아, 아까 얘가 터졌을 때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 터졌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파괴된 그 몬스터와 아, 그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와는 원래 카드명이 다른 원래 아, 원래 카드명이 다른 어둠 속성 몬스터를 묘지에서 고르고 특수 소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럴 때 저 친구 이천오백이죠?
예.
삼천.
오, 삼천. 잠깐만, 얘, 얘 효과 뭐, 저거 잠깐 다시 읽어봐야겠다. 교환, 교환을 이렇게 하는 거야?
프리스 바에나와 원래 카드명이 다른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을 얘를 묘지로 보내서 특수 소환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하얀 영룡의 효과, 또 다른 효과, 자주 보기 힘든 효과입니다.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손패에서 푸른 눈의 백룡을 특수 소환합니다. 어, 이 카드는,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 자, 예, 됩니다.
프리시드.
어, 완전 사기죠?
어? 어?
예, 그러면은 쟤 죽이는 게 낫겠죠? <laughs> 죽이는 게 낫겠죠? 예, 자폭입니다.
어. <laughs>
Turn end! 이제 손패가 없고 드로우 카드 한 장 가지고 다, 자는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아.
과연 <laughs> 프라머 포톤 사천 넘을 수 있겠니?
드로우!
좋은 표정은 아니구만. <laughs> 표정이 좋진 않구만.
채널 마칩니다.
내 턴! 드로우! 네 이 손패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니? 죽은 자의 소생. 푸른 눈의 백룡!
아씨.
Battle phase! 프라머 포톤의 어택 사천 공격력, 사천의 데미지, 그리고 푸른 눈의 백룡으로 마무리!
아.
멸망의 퍼스트 스트릭! <laughs>
아. 하필 드로우한 카드가 레벨 칠.
아이고
벽도 못 세웠어요.
아이고
아, 다음이면 그나마 길이 보였는데.
아이고야. 아니, 그렇게 서치 카드를 많이 넣었는데 서치가 한 장도 안 나왔단 말이야? <laughs> 서치가 안 나오네.
아.
어, 적당히 치고 막았다.
좋았다. 어, 좋았다. 좋았다리.
사실 바렛을 새로 강화해오긴 했거든요.
아, 강화한 거였어?
해, 해가지고, 아, 솔직히 강화라고 해봤자 엑스트라 덱에 요, 요번에 새로 추가된 바렐 엔드를 추가로 넣은 거긴 한데 <laughs>
아하.
왜 저는 항상 신규로 투입하면 그 친구가 못 나오죠?
사실 지금 내가 쓴 카드들도 신규로 투입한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어.
아, 아. <laughs>
<laughs> 새로 넣은 카드 한 장도 안 나왔어. 블루 아이즈, 어, 디바이, 어, 디보브 블루 아이즈 못 써봤지 지금. 어, 번개 넣어놨는데 번개 못 썼지.
어.
<laughs> 번개라도 한번 딱 썼으면 진짜 기분 겁나 좋았을 것 같은데 못 썼지. 어, 등등등. 예.
아.
그랬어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은 자, 승리로 어, 마무리가 됐고요. 되게 약간 전개나 이런 거는 뭔가 신규 카드를 못 썼지만 그래도 재밌게 게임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재룡과 안녕!
사남이었습니다.
빠부실!